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2년 8월 19일 금요일입니다. 금방 가버렸죠? 일주일도. <laughs> 오늘은 불금이네요. 불금은 다 좋아하시죠? 뜨거운 밤, 편안한 밤, 네, 좋은 날입니다. 어제 부산 은행 365일 코너 있잖아요. 거기에 갔더니 우산꽂이가 있더라고요. 빨간 우산꽂이에 글귀가 지어져 있는데, 희망은 젖지 않도록, 꿈은 펼칠 수 있도록, 그렇게 글귀가 딱 되어 있는 것을 보고 감동스럽더라고요. <laughs> 같은 글귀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절을 딱 적어서 뒀는데, 왜냐하면 우산은 펼쳤다 접었다 하잖아요. 그래서 양강모 시인님의 우산이라는 시도 생각이 났어요. 인생이란 살아있다는 것은 우산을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는 것이고, 죽음이란 더 이상 우산이 펼쳐지지 않는다 하는 그런 시구도 떠올려 보기도 하고요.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눠보고 싶은 것은 꿈과 희망이 있는 한 무너지거나 쓰러지지 아니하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늘 나를 깨워주고 긴장시킬 수 있는 것도 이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. 꿈과 희망이 없으면 아무런 의욕이 없죠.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이 꿈, 희망, 저 서랍 안에 깊숙이 넣어둬 있는 이 꿈과 희망을 한번 꺼내 펼쳐보면 어떨까요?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서 나이가 너무 많다는 이유로 이 나이에 제가 뭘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저 깊숙이 넣어놨던 이 꿈을 차곡차곡 쌓아두기만 하고 펼쳐보지를 못한 거, 이것도 한번 꺼내보시면 어떻겠습니까?
제가 어렸을 때 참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합주부 이렇게 막 악기 연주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악기도 배워보고 싶고, 그리고 무용반에 막 발레하는 거나 현대무용, 고전무용 이런 춤추는 것을 보면 와, 나도 춤추고 싶다 그렇게 하고, 또 웅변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연단에 서서 연설을 하고 웅변을 해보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또 노래 잘하는 모습 보면 와, 나도 노래하고 싶다, 하고 싶다, 하고 싶다, 하고 싶다, 하고 싶다 하는 것들이, 그것이 꿈이 차고차고 차고 있었겠죠. <laughs> 그것이 어느 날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은 자연스럽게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더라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하고 싶은 거, 원하는 거, 해보고 싶은 거, 가보고 싶은 거, 뭐 이런 꿈과 희망이 있는 한 우리는 늙지 않는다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꿈과 희망을 빼버리면 재밌는 게 하나도 없대요, 여러분. 삶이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감동이 없고 재미가 없대요. 어린 아이들은 모래 하나만 갖고도 하루 종일 신나게 놀 수가 있습니다. 모래를 가지고 발자국도 내보기도 하고 성을 쌓아보기도 하고 가만히 지켜보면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게 노는데, 어른들의 놀이를 가만히 보면 고스톱 하는 거, <laughs> 그 다음에 뭐 게임하는 거, 안 그러면 술 마시는 거, 또 어쩌다가 산에 가는 거, 이런 거 외에는 별 어른들은 재밌어 하지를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공연장에 딱 가보면 막 호응하면서 박수치고 신나게 그 순간을 즐기는 분이 있는 반면에 그냥 팔짱 툭 끼고 그래 잘하나 보자 <laughs> 이래 하면서 아무런 호응도 없고 재미도 없게 그냥 이방인처럼 물에 기름 뜨듯이 어울리지 못하고 같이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분도 있고, 일할 때는 열심히 일하고 또 놀 때는 뭐 신나게 노는 그런 분들도 있고, 그래서 가만히 펼쳐보니까 그 안에 꿈과 희망이 사라져버리면 얼굴에도 아무 표정이 없고 무표정, 웃지도 안 하고 꼭 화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무미건조한 그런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꿈을 펼치고 희망을 끄집어내고 그렇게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수필 안에는 자서전도 포함되고 또 시, 시조, 동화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되겠죠. 연세가 들면서 내가 살아온 삶을 한번 글로 적어보고 싶다 하는 그런 꿈이, 희망이 새록새록 이렇게 생기는데요. 그리고 어르신들과 대화하다 보면 내가 살아온 삶은 책을 12권을 적어도 더 적을 게 많을 겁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죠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적어보는 것, 적는 연습이 필요합니다. 처음부터 우리가 무슨 글 작품을 짜잔 하고 펼쳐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한 줄 한 줄 한 줄 적다 보면 그것이 작품이 되고 또 알미까 저와 여러분들이 또 한 권씩 책을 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팬 사인회 하면서 강의하는 그날도 오리라고 누가 아무도 그런 날을 없다고 장담 못하죠. <laughs> 그런 희망과 꿈을 안고 적어보는 겁니다. 아시죠? 꾸준하게 적는 거, 적다 보면 그런 글작품이 나옵니다. 가수들이 유튜브를 많이 요즘에 찍죠. 유튜브에 보면 똑같은 노래 한 곡인데도 막 신나서 춤추고 온 몸과 마음으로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모습이 어떤 유튜브에서 너무 멋있게 찍혀 있는 분이 이렇게 있고, 또 어떤 것은 보면 그냥 무미건조하게 맛이 별로 없는 그런 춤과 노래를 하시는 분도 있죠. 그러나 그 중에도 꾸준하게 하시는 분은 한 곡이 뜨죠. <laughs> 그럼 인생이 또 바뀌고, 그동안 무명의 서러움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가난의 아픔도 한꺼번에 싹 짜잔 마술과 같이 풀어지는 그런 인생 역전도 생길 수가 있죠. 그 모든 것은 꿈을, 희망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연결하고 이어질 때 그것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꿈과 희망도 버리지 말고 속 깊숙이 넣어두지 말고 끄집어내서 이제는 펼쳐서 실천을 해보자는 겁니다. 저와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